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2025년 5월 10일 토요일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 하 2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소집하였다. 왕이 주님의 성전에 올라갈 때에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어른으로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이 그와 함께 성전으로 올라갔다. 그때의 왕은 주님의 성전에서 발견된 언약책에 적힌 모든 말씀을 크게 읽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도록 하였다. 왕은 기둥 곁에 서서 주님을 따를 것과 온 마음과 목숨을 다 바쳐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과 이 책에 적힌 언약의 말씀들을 지킬 것을 맹세하는 언약을 주님 앞에서 세웠다. 온 백성도 그 언약에 동참하였다. 왕은 hil기야 대제사장과 부제사장들과 문지기들에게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별을 섬기려고 하여 만든 기구들을 주님의 성전으로부터 밖으로 내놓도록 명령하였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들판에서 그것들을 모두 불태우고 그 태운 재를 베델로 옮겼다.
그는 또 유다의 역대 왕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위에 있는 산당에서 분향하려고 임명한 우상을 숭배하는 제사장들을 내쫓았다. 그리고 바알과 태양과 달과 성자들과 하늘의 별에게 제사 지내는 사람들을 모두 몰아냈다. 그는 아세라 목상을 주님의 성전에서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드러내다가 그곳에서 불태워 가루로 만들어서 그 가루를 일반 백성의 공동묘지 위에 뿌렸다. 왕은 또 주님의 성전에 있던 남창의 집을 깨끗이 없애었다. 이 집은 여인들이 아세라 숭배에 쓰이는 천을 짜는 집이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왕이 사람을 보내어 모든 장로들을 소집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조 시대의 장로들의 위치는 어떤 지파의 우두머리나 전통이 깊은 가계의 가장들로서 비록 제한적이긴 했지만 어느 정도의 정치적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성이나 나라의 중대사가 있을 때는 종종 장로들의 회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함께 본 말씀에서 요시야가 유다의 전 지역의 장로들을 불러 모은 것, 그리고 성전 수리할 때 발견된 언약책을 그 백성들에게 읽어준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한 행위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요시야의 마음입니다. 요시야는 첫 번째로는 자기 백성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있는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다는 멸망이 불가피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과감하게 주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에 대한 열정으로 본인의 의무를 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백성에 대한 구원의 가능성을 다른 잡신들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 한 분, 하나님에게만 focus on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모든 것을 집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과 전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었던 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언약에는 외적으로 참여한 것 같아 보였지만 내적인 진정한 회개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 멸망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운명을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 또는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의 모습 같습니다. 순종하겠다라고 선언하고 회개하겠다고 선포하였지만 정작 약속과 다르게 우리는 돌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당시에 많은 우상들, 잡신들이 유대에 범람하고 있었습니다. 요시야 시대에는 앗수르의 영향력이 쇠퇴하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때를 틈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다시 원래대로 하나님께 돌려드리고자 하는 요시야의 노력이 참으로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익숙해지고 편안해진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분명히 우리는 소탕해야 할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요시야는 주님의 언약책, 그 율법책을 찾아서 뜨거운 눈물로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그 나라를 왕이 된 자로서 하나님께 다시 원래 주인이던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고자 했습니다. 그 백성들조차 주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주님께 돌려드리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돌아가는 것을 권면드립니다. 주님께 우리의 그 마음으로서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며 말씀으로 돌아가고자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묵상하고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고심하고 나의 삶의 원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돌려드리고자 어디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요시야 왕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는 다시 우리의 삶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돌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돌아가야 할 부분들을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내가 돌아가야 할 부분들을 확정하고 결단하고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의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